배터리 사와 갖고 왔어?
아, 이건 산 거예요, 이미.
어디서?
여의도.
여의도 가서 배터리를 샀다고?
아니, 교체해주고 온 거라고.
아니, 그거 헬멧도 산 거야 또?
응.
얼마요?
삼만 원.
존내 비싸네, 씨.
이거요?
뭐야? 이씨 도둑 같은데? 너 도둑 아니야?
아, 나 가야 된다니까.
알아서 같이 가. 잠깐만. 다 했어. 아이씨. 어이, 제트포 에스와이엠 제트포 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에. 아니, 그거 배터리 또 집에 가서 들렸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거요? 거기다 그 너 갖고 다니기 좋지? 너 갖고 다니기 좋지? 이거 봐봐.
아, 빨리 가야 된다니까.
알았어, 잠깐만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제트포 키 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에스와이엠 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